축복이라는 말씀 가지고 본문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4절까지 읽으셨는데, 사실은 이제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까지가 원래 본문이에요. 여러분 많이들 이 본문의 말씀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죠? 예수님이 40일 금식하시고 그 다음에
42. 마귀가 와서 시험.
세가지 시험을 마귀가 이제 예수님에게 던집니다. 그죠? 여러분 결과도 알고 계시죠? 결과는 뭐죠? 예수님이 그 시험에 당하셨나요?
아니요.
이기셨죠? 자, 그렇다면은 이 본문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이기신 그 시험을 뭐예요? 왜 기록했을까요?
중요한
예수님 당연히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뭐 어떻게 생각하라 그러죠 보통? 뭐 그 한국말이 뭐더라? 당연하게끔 <laughs> 당연하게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예수님께서 결과는 불에 뭐라 그러죠? 불에 불 보듯 뻔하다 그러나요? <laughs> 아무튼 예수님께서 시험을 당하신다. 자, 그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시험에 빠지시지 않으셨겠죠? 그 시험을 이기셨겠죠? 그렇지만은 그 시험을 당하신 것을 왜 기록했을까? 그것은 결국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한 것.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서 왜 오셨을까요? 아시는 분 오른쪽 귀를 살짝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네, 그렇죠.
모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굳이 성육신해서 우리들 앞에 나타나신 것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우리의 죄를 사해서 뭐죠?
십자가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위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셔서죠. 두 번째, 뭐죠? 우리에게 롤모델을 보여주시기 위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30년 동안 사시고 그 다음에 30년부터 30세부터 3년까지 그 공생애 동안 사역하시면서 우리에게 굳이 보여주시고자 하셨던 것, 그게 뭐죠? 너희들 이렇게 살 때 요런 시험이 딱 왔다, 요런 시험이 딱 왔다 그러면 요렇게 이겨라, 요런 시험이 왔다 그러면 요렇게 이겨라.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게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신 30세부터의 3년 동안의 사역이십니다. 그죠? 그렇다면 이 시험 똑같습니다. 뭐죠? 우리에게 어떻게 하면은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지 직접 몸소 보여주신 하나의 예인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리셔서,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누가 이끄셨다고요? 네. 예수님 본인이 자 40일 금식했으니까 능력이 나오겠지, 이제 한번 가볼까? 그래서 이제 광야로 탁 가신 게 아닙니다. 누가 이끄셨다고요? 성령님께서 이끄셨죠. 성령님께서 이끄셔서 어디로 가셨죠? 광야로 가셨어요. 그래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30일 동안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어떻게 하셨다고요?
네, 배가 좀 고프셨겠어요? 40일 굶어보신 분 있으신가요? 여기 학생들 40일 굶어봤어? 복 터졌네. 그지? 여러분들 40일 동안 안 굶은 거를 참 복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사세요. 여러분 혹시 부모님들 이런 얘기 요즘 하시나요? 애들아, 북한에는 말이야, 하루에 밥을 못 먹어가지고 이런 얘기 안 하시나요, 부모님들이? 그리고 이제 밥 한 톨 남기면은 이런 얘기 안 듣나요? 이 밥 한 톨 한 톨에는 농부의 피 어떤 이런 얘기 하시나요? 네, 요즘 애들이 이래요. 네. 여러분 밥 굶지 말고 맛있게 먹어요. 키 크니까. 미안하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시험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험, 예수님이 뭐 하실 때? 시장하실 때 사단이 무슨 공격을 하셨죠? 네, 돌을 떡으로 만들라. 안 그래도 배고파 죽겠는데 뭐라고요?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으래요. 그건 뭐예요? 사단은 우리의 연약함을 공격하는데 선수입니다. 뭐라고요? 사단은 우리의 이 연약함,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을 다 세신하신다고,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 하셨는데, 사단은 우리에게 약한 것만 잘 보여요. 약한 것만. 그래서 예수님이 배고프실 때 뭐죠? 그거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라. 이것은 뭐냐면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 기본적인 가장 욕구가 뭐예요? 세 가지. 그죠? 의식주. 내가 먹고 입고 자는 것. 이거에 대한 공격이에요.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인간은 기본적인 욕구를 방해받거나 간섭받을 때 힘들어합니다. 인정하십니까? 그렇다면은 이런 얘기 있죠. 한국에 밥 먹을 때 뭐라고요? 누구도 안 건드린다고요? 개도 안 건드리는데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사단은 뭘 공격했죠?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으라. 자, 요렇게 했던. 그러면 기본적인 이 욕구가 가장 우리의 최대의 욕구. 자, 평소에 우리가 너희 40일 동안 굶어본 적 없다 그랬지? 중딩들. 40일 동안 굶어본 적이 없다 그랬어요. 그렇지만은 40일 동안 너희는 굶을 상황이 안 돼서 안 굶은 거지만은 뭐예요? 특이상황. 특이상황 뭐예요? 한마디로 전쟁. 전쟁이 일어났다. 40일 굶는 거는 기본일 거예요. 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리의 평소 항상 누렸던 그 욕구가 뭐예요? 최대 욕구가 되는 거예요. 그죠? 전쟁 일어나면 뭐예요? 일단 내가 챙겨야 되는 거. 컵라면부터 챙겨야죠. 그렇죠? 그런 거예요. 평소에는 뭐예요? 금보따리 도둑 들었다 하면 뭐부터 챙기죠? 금보따리부터. 뭐 이렇게 뭐 결혼 신혼 저기 뭐지? 결혼할 때 받았던 그런 보물들. 근데 전쟁 터지면 뭐부터 챙기죠? 컵라면부터 챙겨야죠. 컵라면과 보물. 특이 상황에서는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이 뭐예요? 180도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최대 욕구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사단은 아는 거예요. 그런 기본 욕구를 건드렸어요. 자, 그렇다는 것은 사단은 우리의 어떤 기본 욕구만 건드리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욕구, 내가 가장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건드리는 거예요. 그죠? 그런 것들을 건드렸을 때 결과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뭐라고 맞받아치셨죠? 자, 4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시작. 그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laughs> 성경책이 없나요? 중딩들? 중딩들 성경책을 교회 안 가지고 나오는 건 전쟁터 가는데 총을 안 가지고 가서 다 죽겠네요. 좀 있으면. 그죠? 네, 그런 교회에 비치되어 있는 홀리 바이블은 그냥 집어넣으세요, 앞에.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자, 그러는 것은 인간의 욕구에 맞서는 하나님의 한 수는 뭐라고요? 예수님은 아셨던 거예요. 인간의 욕구라는 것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배고픈데 밥 먹는 거 당연한 거잖아요. 내가 추운데 옷 입는 거 당연한 거예요. 내가 졸리는데 자는 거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그 욕구에 맞서는 게 뭐라고요? 말씀. 결국에는 이 말은 뭐냐면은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것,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뭐로 이길 수 있다고요? 말씀으로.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 주신 지혜의 첫 걸음입니다. 첫 번째 시험 뭐죠? 사단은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욕구를 건드렸어요. 하나님은 뭐로 맞서셨죠? 말씀으로 맞서셨습니다. 그 말씀 뭐예요? 우리의 근본적인, 내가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을 대표하는 거예요. 근본적인 욕구. 그것을 뭐로 우리는 이길 수 있다고요? 말씀. 뻔한 말씀? 아니, 뻔한 말 같지만은 당연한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앙생활 어느 정도 해오셔서 아실 거예요. 내가 가장 근본적이게 가지고 싶어하는 것들, 누리고 싶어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런 것들 우리의 생각으로 다스리려 할 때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말씀에 굳게 선다면은 뭐죠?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은 뭐예요? 시장하실 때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라! 그랬을 때 뭐로 받아치셨다고요? 말씀으로 받아치셨어요. 자, 배고파서 밥이나 먹어라! 말씀으로 내가 살아야 되겠다. 이게 뭐죠? A와 B가 갑자기 이렇게 만나서 다른 전혀 결과물 C가 탄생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아주 놀라운 순간. 다 같이 박수.
네, 아주 놀라운 소리입니다. <laughs> 뭐냐? 우리는 배고플 때 밥을 먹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말씀을 읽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것은 뭐예요? 결국에는 전혀 다른, 그거는 뭐냐면은 결국 죄와 싸워서 이기는 방법은 우리가, 자, 이런 거예요. 내가 엄청 배고픈데 호석이 형제가 나보고, 아, 저 사람이 뭐 식사하실 때 이렇게 뭐 사단이라는 게 아니고 이제 <laughs> 나한테 뭐 이렇게 유혹을 하는 거예요. 난 금식 중인데 자꾸 옆에서 막 뭐 월남국수니 뭐니 막 얘기하는 거예요. 뭐예요? 나는 성질 나잖아요. 그럼 뭐예요? 내가 그거에 휘말리면 뭐죠? 아, 지금 장난하시는 거예요? 저 금식 중인데 월남국수요? 이러면서 막 이게 뭐예요? 나는 이미 뭐예요? 이미 휘말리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렇지만은 내가 아, 됐습니다. 저는 금식하고 말씀 이렇게 했을 때에 결국은 뭐죠? 사단이 우리를 공격할 때 그 공격을 튕겨내는 것은 뭐예요? 무시하는 거랑 같습니다. 우리가 이미 그거에 반응하게 되고 맞서게 되면 뭐라고요? 이미 우리는 그 죄에 휘둘리게 돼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뭐로 반응한다? 오직 말씀으로 반응한다 라는 것입니다. 이걸 하나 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문제에 고착하지 말고 말씀에 집중하라. 이것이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형통케 하는 첫 걸음이다. 자, 두 번째, 오늘 원래 본문은 11절까지입니다. 두 번째, 어떤 시험입니까? 5절부터 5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옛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그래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뛰어라. 그죠?
너를
두 번째는 예수님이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고 천사들에게 명해서 땅에 부딪히지 여경아 재미없어? 나가. 인간은 예수님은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고 천사들에게 명해서 땅에 부딪히지 않도록 명했던 것, 그것이 두 번째 명령이에요. 그죠? 두 번째 시험이에요. 두 번째 시험은 뭐에 관한 거냐면 인간의 믿음에 대한 거예요. 자, 첫 번째 공격이랑 비슷합니다. 첫 번째 공격은 뭐라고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 두 번째 공격은 인간의 믿음에 대한 거. 인간의 믿음 이꼴은 뭐냐면 생각에 대한 공격입니다. 자, 사단은 인간의 믿음에 대한 것에 방향을 틀었어요. 첫 번째, 기본적인 욕구에서 실패. 두 번째 뭐죠? 사람의 생각에 대한 것. 자, 그런 것은 그 생각에 대한 방향을 바꿨다는 것은 뭐냐면은 의식주를 허락하시고 해결하신 하나님까지는 우리가 믿어요. 그렇지만 그것에 대한 믿음에 대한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조금 어렵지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너에게 의식주를 주셨어. 그렇지만 성경에서 봐봐. 베드로는 물을 건너고 모세는 홍해를 가르고 다윗은 골리앗을 쳐서 죽이고 수많은 병자들이 치유받고 살아났지만 너는 왜 그게 안 되냐? 요런 믿음에 대한 것을 막 건드리는 거예요. 생각에 대한 것을 막 건드리는 거죠. 자, 이것에 맞서는 예수님의 한 수 뭘까요? 뭐라고 말씀하셨죠? 7절에 뒤에 보면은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자, 똑같습니다. 사단의 공격이 들어왔어요. 첫 번째 의식주 가는 거. 뭐라고 했죠? 해결은? 내가 말씀으로 돌아서는 것. 그 말씀으로 돌아섬과 동시에 그것을 내가 무시하는 것. 그것이 첫 번째 해결입니다. 두 번째, 생각에 대한 어떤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뭐죠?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것은 뭐예요? 결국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 사단아, 예수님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바꿔서 풀이하면은 사단아, 지금 너랑 나랑은 수준이 안 된다. 게임이 지금 이게 게임이 안 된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건 뭐죠? 이것도 무시하는 거예요. 자, 생각에 대한 것. 에베소서에 보면은 영적 전쟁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영적 전쟁할 때 필요한 것이 몇 가지 있는데 뭐죠? 구원의 투구, 그 다음에 말씀의 검, 말씀의 방패 뭐 이런 게 있죠. 벨트 막 있고 흉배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학생들아? 오, 빙고. 뭐라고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구원의 투구예요. 그죠? 우리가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는 순간 뭐죠? 자, 왜 구원의 투구라고 했을까? 사람은 어딜 맞으면 즉사하죠? 네, 머리 맞으면 즉사하죠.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구원의 투구를 쓰지 않는 이상은 뭐죠? 구원의 투구가 없이 화살을 맞았을 때 우리는 즉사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구원의 투구를 썼을 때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지 않는다면은, 하나님이 나의 구세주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이 흔들리지 않는다면은 뭐죠? 그때부터 우리는 말씀의 검도 생길 수 있고 믿음의 방패, 의의 흉배 다 생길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생기기 첫 걸음은 뭐라고요? 생각. 이 생각을 사단은 우리를 건드리는 거예요. 생각으로 우리를 건드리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높은 곳에 올라갔어요. 뛰어내리고 천사들이 받들어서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라. 이런 능력이 없으실까요? 당연히 있으시겠죠. 그렇지만은 그런 능력은 사단에게 보이기 위한 그런 어떤 삼류 능력이 아니에요. 삼류 능력. 그죠? 자, 그런 게 있어요. 기타 정말 잘 치는 사람 이런 거 있어요. 기타 정말 잘 치는 사람은 남한테 함부로 안 보여줘요. 띠까띠까띠까띠까 그런 거 아니에요. 기타 진짜 잘 치는 사람은 본인이 이렇게 있고 콘서트가 있으면 그런 데서 하지, 진짜 잘 치는 사람은 아무 때나 안 보여줘요. 왜? 아무 때나 보이면은 뭐죠? 식상하잖아요. 그죠? 예수님의 능력 이런 거랑은 비교할 수가 없지만은 예수님의 능력 또한 사단에게 보이게끔 하는 그런 쇼의 어떤 그런 능력이 아니에요. 자, 예수 마귀가 5절부터 6절까지 막 얘기를 했어요. 그죠? 한 몇 줄 되는지 한번 세어보실래요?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줄. 자, 예수님의 답변은 몇 줄일까요? 한 줄입니다. <laughs> 그런 걸 보면은 사단은 뭐예요? 막 말했어요. 말을 이렇게 하지 높은 데서 말해서 땅에 떨어지면 사단, 예수님 뭐예요? 주 너의 하나님 시험하지 말라. 그냥 한마디로 이렇게 딱 잘라서 결국에는 게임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한 가지, 인생의 가운데서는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고 표현해야 되고 확신해야 되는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단의 게임은 항상 뭐예요? 그 첫 단추가 잘못된 거예요. 첫 단추가. 자, 똑같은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사단이 우리에게 막 횡설수설 막 얘기해가지고서는 우리가 그것을 들었을 때 그때부터 우리는 실패하는 거예요. 우리가 거기에 귀 기울이기 시작한 그때부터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생각이라는 거는 꼬리에 꼬리를 물게 돼 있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막 이런 거예요. 믿음이라는 거는 그것을 끊어내는 믿음이라는 것은 그것을 무시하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자, 이런 거예요. 믿음은 히브리서에 뭐라고 나와 있죠? 1장? 1장? 예? 아, 11장인가요? 죄송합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얘기되어 있어요. 자, 즉 믿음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계산하는 게 아니에요. 자, 예를 들어서 혹시 이런 거예요. 이런 건 아니지만은, 자, 높은 산에 올라갔어요. 사단이 우리에게 똑같이 얘기했어요. 너 여기서 떨어져서 천사가 네가 땅에 떨어질 때 안 부딪히도록 한번 명령해봐라. 이렇게 얘기했을 때 딱 높은 산에 올라갔습니다. 높네 하는 순간 우리의 믿음은 이미 끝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뭐, 자, 뭐 이런 내가 뜁니다 하는 약간 이것도 아닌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믿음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높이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이게 믿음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믿음이라는 거는 생각하는 어떤 그게 없는 거예요. 생각이라는 그 중간 통로가 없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이거 높은데 하는 순간 그 믿음은 이미 반쪽짜리 믿음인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그대로 실천에 움직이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자, 마지막 두 번째 뭐죠? 다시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믿음 뭐라고요? 생각에 대한 믿음이에요. 그 생각의 믿음, 그것을 우리가 꼬리에 꼬리를 물면 안 된다는 거. 어떻게 해결한다고요? 그대로 똑같이 무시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 시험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마지막 시험은 뭘까요? 그렇죠? 8절부터 마귀가 예수님 데려가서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고, 네가 만일, 예수님께서 얘기하죠. 예수님, 당신이 만약에 나에게 경배하면은 내가 이 모든 것을 예수님 당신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마지막 시험이죠. 자, 줄여서 얘기하면은 세상 모든 권세를 네 앞에 있다. 네가 나한테 경배하기만 하면은 뭐죠? 내가 너한테 이 모든 것을 주겠다. 세 번째 믿음은 뭐에 대한, 사단은 첫 번째, 인간이 뭐에 약한 존재인지를 알아요. 두 번째, 인간은 어떤 것에 흔들리는 존재인지 알아요. 세 번째, 사단은 인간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뭐라고요? 인간은 사람이 어떤 것에 약한지를 알아요. 두 번째, <laughs> 사단은 인간이 무엇에 흔들리는지 알아요. 세 번째 뭐라고요? 사단은 인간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아요. 요 세 가지만 제대로 건드리면은 우리는 게임 끝이에요. 그죠? 사실은. 뭐에 약한지 알고 우리가 뭐에 흔들리는지 알고 뭐 좋아하는지까지도 아는데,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 번째는 뭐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좋아하는 것, 세상 영광, 세상 권세, 세상 명예에 대한 것들에 대한 어떤 공격입니다. 이 세 가지 시험은 뭐예요? 결국에는 이 결국 세 가지 시험은 우리 인간이 가장 근본적으로 많이들 겪는 그런 시험에 대해서 지금 사단이 세 수를 둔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 뭐죠? 너희 이거 이길 수 있다 하고 다시 세 수를 맞서서 이렇게 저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자, 사단은 항상 그 첫 수가 뭐라고요? 잘못된 수라는 거예요. 첫 단추가 이미 잘못 끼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맞다고. 뭐죠? 이 모든 나라와 영광, 권세는 누구의 것이죠? 사실은 예수님의 것이죠. 그렇지만은 사단이 뭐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죠? 네가 나한테 경배하면은 내가 다 준다. 이렇게 지금 바꿔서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가르쳐 주시는 것은 이 땅의 모든 권세, 모든 나라, 영광, 그리고 재물까지 그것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지만은 근데 뭐죠? 우리는 정작 뭐죠? 그거에 얽매이고 사는 거죠. 그거를 막 이렇게 붙잡지 못해서 안달나는 거죠. 세 번째 시험은 뭐냐면은 결국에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건 이거예요. 얘들아, 이거 돈, 뭐 명예, 권세, 나라, 땅 사실은 다 너희 거야. 너희가 다스리고 정복하는 거야. 근데 사단은 뭐 어떻게 공격하죠, 그거를? 야, 이거 사실 내 거야. 너 나한테 경배하면 내가 줄게. 결국 그렇게 해서 우리가 꼬임 받아서 망하는 건 뭐예요? 돈에 대한 어떤 뭐 노예가 된다거나 아니면은 막 사람에 대한 노예가 된다거나 그런 거죠. 결국에는. 그런 거예요. 어렸을 때 이런 거죠. 어렸을 때 가지지 못한 것은 커서도 그거에 대한 집착이 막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닭꼬치, 염통 아시죠? 염통꼬치, 배우분들. 그게 분식집 앞에 있는데, 집 앞에 그거 비쌌어요. 300원, 500원. 근데 그때 초등학생이니까 300원, 500원만 생기면은 항상 선택의 가로에 섭니다. 아, 300원으로 이 만화책 한 권을 빌릴까? 염통 한 꼬치를 먹을까? 항상 이 고민을 하는데, 염통은 먹어도 먹어도 이게 질리지가 않는 거예요. 너무 맛있는 거야. 그 소스 아시죠? 그 매워 소스. 그렇게 막 먹으면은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항상 그 염통에 대한, 그래서 전 지금도 누가 염통 구운다 하면은 막 먹어요. 왜냐? 어렸을 때 내가 가지지 못했으니까. 이런 거 아시잖아요. 똑같이 내가 어렸을 때 사랑받지 못한 사람은 뭐예요? 커서도 애정 결핍증이 있어요. 막 그래서 처음에는 잘 몰라요. 처음에는 잘 모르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꼬맹이들이 있는데 사귀었어. 어떻게 하다가. 근데 사귈 때까지는 몰라요. 근데 그 애정 결핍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드러나죠? 헤어질 때. 난 너랑 죽어도 못 헤어져. 막 이러면서. 이런 거. 이게 다 애정 결핍 뭐에서 나오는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람은 어려서 누리지 못한 그런 거에 대해서 커서도 그런 거에 대한 강박관념이라든지 집착이 막 있는 거예요. 돈이 없이 사는 사람 뭐예요? 커서도 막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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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막 사랑이 부족한 사람 사랑, 사랑, 사랑. 똑같이 뭐예요? 사단은 뭐예요? 뭘 노리는 거죠, 우리한테? 우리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노리는 거예요. 그것을. 원래는 다 우리 건데 돈도 우리 거고 명예도 우리 거고 권세도 우리 거고 나라도 우리 거고 이 땅의 모든 것을 창세기에 예수님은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정복하고 다스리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그게 우리 거가 아닌 듯 마냥 그렇게 막 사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뭐죠? 결국에는 우리 삶이 그거에 시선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자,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 세 번째 시험은 결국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우리 뭐 돈을 바라보면서 돈 없다 하지 말고 그 돈 꾸러미를 가지고 계신, 그래서 돈을 풀 줄 아시는 하나님에게 집중할 때에 돈은 뭐죠? 후차적으로 따라오는 거고, 아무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아요 라고 막 사랑을 집착하기보다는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만날 때 그 사랑도 뒤에서 따라오는 거예요. 결국엔 뭐예요? 우리의 경배하는 대상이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내가 경배하는 대상이 여러분 각자 있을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게 있잖아요. 각자가 다르게. 저도 돈 엄청 좋아하는데 돈을 따르다 보면은 오히려 돈이 안 보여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내가 하나님 쫓아다 보니까 어떻게 뒤로 딱 돌아봤는데 이게 웬 돈이지? <laughs> 이런 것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자, 세 가지 시험에 대해서 이렇게 나눴는데 11절 마지막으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결국에는 이런 거예요. 세 가지 시험을 마쳤을 때 마지막 축복이 뭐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는 거예요. 그 세 가지 시험 가운데서도 그 세 가지 시험은 사실은 뭐죠? 사단과 이겨서, 내가 사단과 이겨서 사단의 어떤 뭐 이김으로 내가 뭔가 득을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사단을 무시했을 때에 내가 하나님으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 이미 큰 축복이에요. 그렇지만 플러스 1 플러스 1 행사를 딱 한다면 하나님 세 가지 축복을, 세 가지 시험을 이겼을 때 뭐죠? 플러스 천사들이 와서 수종까지 드는 것. 그것이 세 가지 시험과 세 가지 축복에 대한 오늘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기본 욕구보다 그것을 집중하기보다는 말씀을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치신 예수님. 두 번째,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생각할 때 이미 그 믿음은 반쪽짜리 믿음이라는 것. 결국 우리는 그것에 사단의 그 공격에 귀 기울이지 않고 생각 없이 믿음으로 돌진하는 것, 그것을 가르치신 예수님. 세 번째, 정작 우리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사단이지만 예수님은 뭐죠? 정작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시는 예수님. 오늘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첫 번째 말씀, 두 번째 믿음, 그리고 예배, 이 세 가지입니다. 이것에 승리하시는 트리니티 교회 여러분 한 명 한 명, 그리고 드림 여러분 한 명 한 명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